운전자 여러분, 이제 진짜 큰일 났습니다. 바로 다음 달 구월부터 이렇게 운전하다 걸리면 과태료 폭탄은 기본이고 주변 운전자들에게 영원히 박제될 수 있습니다. 경찰이 드디어 칼을 빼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지긋지긋한 꼬리물기, 두 번째는 얌체 운전의 끝판왕 끼어들기입니다. 특히 출퇴근길 교차로와 고속도로 진출입로에서 더 이상 용납되지 않습니다. 아, 속 시원하네요. 세 번째는 갑자기 휙 도는 불법 유턴. 네 번째는 꼼수 중에 꼼수죠. 승합차의 버스전용차로 위반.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가 정말 충격적입니다. 바로 사이렌도 안 울리는 가짜 응급차의 난폭운전까지 잡아냅니다. 경찰은 전국의 상습 위반 구역 수천 곳에 단속 중 현수막까지 내걸고 대대적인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이제 숨을 곳도 핑계댈 곳도 없습니다. 경찰 캠코더가 직접 숨어서 찍기 때문에 빼도 박도 못하는 거죠. 결국 이번 단속은 조용히 법규를 지켜온 대다수 선량한 운전자들을 위한 조치로 보입니다. 얌체 운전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던 분들에겐 정말 속 시원한 소식일 텐데요. 이번 경찰의 강력 단속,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